네, 원 안에 서주시고요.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요. 예쁜 미소 많이 지어보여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으로 몸을 살짝 틀어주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태연 씨와 잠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기 많, 어, 왜, 왜 도망가세요? <laughs> 네, 여기 많은 팬분들이 모이셨습니다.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여성 가수에게 이렇게 여성 팬들이 이렇게 큰 환호성을 보내주는 것도 태연 씨라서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어떠세요?
어, 네. 저야, 네, 늘 항상 감사하고요. 네, 오늘 날씨도 많이 추운데 오래 기다려주셔서 네, 너무 고맙고 앞으로 계속 네, 무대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얼마 전에 연말 콘서트도 성황리에 잘 끝내셨고, 그리고 이제 골든디스크 무대에 서셨습니다. 태연 씨의 무대는 워낙 또 노래를 잘하시기 때문에 늘 많은 분들께서 기대를 하시는데 오늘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지 어떤 무대 준비하셨나요?
어, 네. 작년에 어, 정규 일 집이 나왔었어요. 네, 그래서 그 앨범에 있는 대표곡을 들려드릴 예정이고요. 어, 네, 잘 들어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의상에서 단연 느낌이 정말 특별하다 느껴지는 이 부츠예요. 이 무대 의상인가요?
그냥 레드카펫, 네, 의상입니다.
자, 그렇다면 또 태연 씨의 변신은 또 앞으로 이 다섯 시부터 시작될 골든디스크 본 시상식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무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태연 씨였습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네. 네, 여성.